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먹방을 왔, 먹방으로 왔는데요. 오늘은 bhc 치킨 후라이드랑 양념 반반이에요. 자, 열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어디 여기 아 여기로 이렇게 여러분들부터 보여드릴 것 같아요. 오, 열어라 열려라. 아, 여기 스티커 붙여있나 보네. 짜잔! 와, 여러분 보이세요? 이 후라이드랑 양념이 환상적인 후라이드와 양념이죠. 이거를 다 분해를 해버리자. 화면을 잘 보이게 차라리 다 분해를 해서. 와, 야, 아이고, 아우 내 손에 묻어버렸어. 묻어버렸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러분 후라이드랑 양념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음. 그리고 요즘에는 근데 이거는 비에이치씨의 후라이드랑 양념 반반이에요. 여러분 근데 요즘에 치킨값이 비싼데 비에이치씨는 치킨 가격이 내려가지고 제가 그래서 비에이치씨를 먹기 시작했어요. 요즘에 후라이드가 한 마리에 원래 만 육천 원, 칠천 원인데 비에이치씨는 만 사천 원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후라이드랑 양념은 반반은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콜라. 어, 가까이에서 들어줘야 됐었나? 여러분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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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세요? 와, 오, 여러분 짱이죠? 여러분 짱이죠? 자, 이제 스타벅스 텀블러 뚜껑을 닫고 콜라 소리 짤 짱이죠? 저는 스물세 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이제 군대를 더 이상 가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유튜브 영상이 맨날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laughs> 월요일만 쉴 거예요. 저희 유튜브 영상은 이제 월요일 날은 빼고 화수, 목, 금, 토는 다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그럼 아. 일단 첫 스타트는 뭘로 먹을까? 역시 첫 스타트는 후라이드죠. <gasps> 여러분 보이세요? 이 바삭바삭한 양념, 어, 이 바삭바삭해 보이는 튀김옷. 으아. 여러분 맛있겠죠? 어, 썸네일용으로 사진 하나 이렇게 남겨놓을까? 썸네일용. 짠! 됐다. 됐어 됐어. 자, 이제 먹어볼까요? 후라이드? 음, 맛있다.
역시 후라이드부터 먹어야 돼요. 음. 음. 음, 제가 채팅창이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제가 채팅창을 보면 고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캠을 아예 못 보니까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캠을 보지 말아야 되나? 음. 커리킨 시켰다고요? 아, 커리킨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니요, 저 쌈 마이웨이 안 봐요. 제가 보는 드라마는 아버지가 이상해밖에 없습니다. 어, 뜨거워. 맛이 어떠냐고요? 구체적으로? 맛이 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날개도 뜯어야죠. 이번에 양념. 저는 원래 치킨을 후라이드를 좋아해요. 근데 여기 양념이 맛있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양념에도 좀 끌려요. 양념이 여기 맛있어요. 음, 맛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먹을 땐 말이 없어요. 옛날처럼 웃어달라고요? 옛날처럼 웃는 게 어떤 거지? 저는 다리를 좋아해요. 치킨 다리. 어서오세요. 이거요? 여러분, 치킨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먹으면은 이게 방법이라고는 없어요. 그냥 많이 먹으면은 어떻게 하면 뼈가 이렇게 잘 나오는지 알 수 있거든요. 음. 바삭바삭 소리 들려드릴까요? 가까이서?
음. 전 가족끼리 살아요. 살 많이 빠졌다고요? 이거 먹으면 다시 찔 텐데 뭐. 근데 여기는 양념보다 후라이, 아니 후라이드보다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옆에 강아지 이름은 도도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Hi. 이건 bhc 치킨의 후라이드랑 양념입니다. 엽떡 먹방 다음에 찍어드릴게요. 음, 이번엔 양념. 양념은 여부위를 먹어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화질 보세요. 왜 이리 오늘따라 화질이 좋냐? 오늘 컴퓨터 제가 포맷했거든요. 고장나가지고. <clears throat> 맛있겠죠? 음? 시험 공부하다가 방송 켜서 왔다고요? 어머나, 내가 시험을 방해했네. 여러분 시험 모두 잘 보세요. 화이팅! 저는 강아지는 먹을 거 주면 안 돼요. 아, 남아서 껍질이 눅눅해지면 약한 불에 다시 구워지면 바삭해요. 아, 그래요? 근데 치킨을 남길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먹방할 때 진짜 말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먹는데 바빠가지고. 치킨은 다리죠. 근데 다리는 처음과 끝에 먹어야 돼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처음과 끝을 맛있는 걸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전 다리를 맨 처음에 먹고 맨 마지막에 배부르면 이제 다리 하나 먹으면 끝냅니다.
제 페북 프로필 사진은 그 초록색깔 팩하고 있는 사람이 저거든요. 군대가 끝난 이유는 허리를 다쳤어요. 그래서 끝났습니다. 엄마 머리 박았지 너. <clears throat> 양념을 묻혀서 냠. 에이에스엠알이요? 저 에이에스엠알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하는 건가요, 고객님? 여러분 이제 시험 끝나면은 방학이잖아요. 좀만 힘내요. 이제 이제 영상은 월요일 빼고 맨날 올라갈 거예요. bhc 맛있어요. 트름할 땐 입을 가리고. 어. 어서오세요. 스트리밍이요? 엑스스플릿으로 유튜브 연동해서 켰어요. 짜잔. 다리는 아니지만 엄마 네. 어, 가까이서 에이에스엠알처럼. 아우 뜨거. 여러분, 예, 군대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군대 이야기 하시면은 저 전역했다고 여러분들이 채팅 쳐주시면 정말 고맙겠는데 안 쳐주셔도 되고. 네, 유튜브 이제 맨날 올릴 거예요. 엄마 다 떨어져. 군대 썰이요? 음, 군대 절 아시는 분이 많았어요. 딱히 없는데 근데 저 군대 썰 없어요. 군대에서 제가 오래 있던 게 아니어서.
마크 영상이랑 로블록스 영상. 근데 여러분들은 로블록스보다 마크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크 영상을 더 많이 올릴 거예요. 저 군대에서 <clears throat> 훈련을 안 했어요. 저는 아파서. 근데 자동으로 빠졌어요. 커리킹이요? 제가 카레를 안 좋아하는데 카레를 안 좋아하는데 친구 사귀었냐고요? 저보다 대부분 다 형들이었어요. 계시는 분들이 다 형이어서 다 형 동생 사이로 많이 지내고 있어요. 응? 이거 방금 먹었던 부위랑 똑같은 건데? 양념. <clears throat> 와우! 역시 장갑 끼고 먹는 게 편하다. 지금은 제가 운동을 맨날 하고 있어서 좀 건강해 보이는 거예요. 제가 요가를 맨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컴퓨터 고치느라 요가를 못 갔어요. 냠냠. 도도 여기 있어요. 얘가 도도예요. 멍든 자국 완전 심하다. 아, 어, 부모님이 bhc 장사하세요? 어, 맛있다고 전해주세요. 원래 제가 비에이치씨를 안 먹었었는데 우연히 먹었는데 맛있어요. 이거요? 헌혈하다가 헌혈했는데 멍들었어요. 미소님 맛있게 보인다. 제가 맛있게 보인다고요? 치킨이 맛있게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헌혈이요? 피 뽑는 거요.
저 요즘에 근데 혼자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어요. 위가 줄어가지고 혼자 반마리 정도? 반마리? 한 마리 못 먹겠더라고요. 음, 음, 채팅창이 멈춘 건가? 여보세요, 여러분, 채팅창이 멈췄나요 혹시? 잠깐만. 저 젊어졌다고요? 어, 그래요? 나이는 더 먹고 있는데. 좀 있으면 나도 이제 스물네 살이요. 잠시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clears throat> 채팅창 저속 모드 한 거 풀어드릴게요. 저속 모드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장갑 끼니까 진짜 편하다. 마우스도 마음대로 만질 수 있고. 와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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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어, 죄송. 됐다. 네, 클래시 로얄 합니다. 오늘도 아까 하다가 빡쳐가지고. 어우, 여기 땀난 거 봐. 너와 나. 너 가! 안 줘! 가! 가! 비켜! 맛있어. 영화관에서 미소님 봤다고요? 보안관 방송 시절이 뭐지? 보안관? 나 보안관 안 봤는데. 어디지? 혹시 인천? 인천? 부천역? 부천역인가? 어서오세요. 왜 걸린다고요? 그죠? 치킨 먹을 때 이러는 거 공감하시죠? 이러면 안 돼. 저속모드 푼 거랑 안 푼 거랑 차이점은 여러분들이 채팅을 좀 더 많이 칠 수 있어요. 저속모드를 끄면.
끝! 배불러. 여기까지만 먹겠어. 나 더 이상 먹으면 안 돼. 토해, 토해. 이러다 토한다. 안 되겠어. 더 이상은 먹지 않겠습니다. 저는 조절할 줄 아는 남자이기 때문에 지금 총 여섯 조각이 남았거든요. 다리 하나, 날개 하나, 따다닥 이렇게 총 여섯 조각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제가 양이 줄었다고 했죠? 진짜 줄었습니다. 이제 치킨 제가 한 마리 못 먹어요. 거짓말 안 치고. 그래서 먹방을 하기가 좀 미안하더라고요, 여러분한테. 자, 여러분 치킨 먹방 이렇게 오랜만에 해보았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물론 예전처럼 많이 먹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